있다 있다.
방해물.
테라박 테라박.
얘네들아 반갑다. 이렇게 더운 날씨에 모여줘서 고맙고 다들 내 저기 생일 파티 와줘서 고마워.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축하해.
그래 얘들아.
언제 유월에 태어났노? <laughs>
태어난.
왜 이렇게 붐비네 이쪽이?
와,
야! 용가리 아니야?
엥?
뭐야?
뭐야?
이건 치킨이 아니야.
이거 용...
콜팝 아니에요?
아니 이게 어떻게 이만 육천 원이야?
이만 육천 원이라고?
이만 육천 원이라고? 어.
개비싸 미친 거 아니야? 이건 팔천 원어치야.
이거 다른 데 가도 이만 육천 원에 팔아? 아니면 여기서만 이만 육천 원인 거야?
지인 아니야? 개비싸! 미친 거 아니야?
와 이거
아니 거진 척이지. 야,
근데 맞아.
얘들아! 너무 맛있다. 너무해 양념도.
와 진짜 너겟이야.
음.
와.
맛도 너겟이야?
응.
에바임.
어머.
먹어봐 먹어봐.
아.
에바임.
아.
난 치킨 너겟 좋아해요. 근데 삼만 원을 주고 사 먹고 싶진 않아.
이게 한 마리가 아닌 것 같아.
내가 라면 대가리 수대로 해야 된다 그랬지.
그래야 됐을지도 모르겠다.
야, 바사삭 크크크크 맛있어. 크크크 먹을래?
아, 아 끄끄끄 나 안 먹었잖아 얘들아.
혜수야, 크크크 맛있었지?
맛있었다. 얘들아 다시마 내가 먹어도 되니?
형님, 제 다시마 뺏겼습니다.
근데 사줄게.
아니, 찬물도 위아래가 있는 법인데.
빨리 미안하다 해 빨리.
미안합니다.
현지야, 내가 그러지 말랬지. <laughs> 내가 몇 번 말해.
얘들아, 쫀득 치즈볼, 쫀도그, 웨지 감자, 멘보샤 중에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추베르. 감자.
쫀, 치즈볼?
응.
쫀, 쫀도그.
너 방금 추베르비라 한 거 아니야?
추베르. 응.
대충 발음 비슷한 걸로 치즈볼 말한 거 같지? <laughs> 뭐라고? 쫀도그?
쫀도그.
쫀도그? 멘보샤만 선택하면 다야.
멘보샤도 괜찮은데.
어떡하노? 하나만 더 해올까?
왜?
그냥 다른 것 같아.
내가 지금 다, 다시마 끓여 먹어서 그래?
어때? 너구리 딱 하나만 더 해오자.
그래 너구 너구리 다시 하자 그럼.
미, 미소! 미소, 미소 짓는다.
너 나 좋아하니?
귀여워라.
어때 생각해? 좋아하는 것 같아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아주 틈만 나면 궁뎅이를 붙여두려고 난리가 났네. 응?
강아지다.
좋아해?
어때 생각해?
어.
너가 내 스타일이라고 말할 순 없어.
<laughs> 왜?
미안해. 완벽하게 내 이상형은 아니야.
그러면 몇 퍼센트 정도 부합하는 것 같아?
어...
퍼센테이지로 말해봐.
난 제일 좁은 사람 좋아하거든.
개새끼.
동극 도형에서부터 틀렸어.
네가 언제부터 짤 좋은 사람 좋아했는데.
아니야, 나 진짜 좋은 사람 좋아하고.
치여준지도 안 짤 좀 하잖아.
그 얘기 왜? <laughs> 그 얘기 왜?
몇 퍼센트로 좋아하냐고!
너 내 스타일 아니야.
너 연애남매 안 봤어? 봤잖아.
그거 뭐지?
몇 퍼센트, <laughs> 몇 퍼센트 물어본 질문 기억 안 나?
나, 난 안 봤어.
아, 이 자식 감을 못 잡았네.
띄엄띄엄.
내가 뭐 물어보는지.
그런 거였어? 그럼 나 한 가지만 부탁해도 될까?
어. 뭔데?
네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laughs> 칭찬으로 받아들일게. 뭔 말인지 모르지?
칭찬은 아니지.
<laughs> 모른다, 모른다.
칭찬 아니지.
아니지.
야, 애야, 너가 공 차고 싶다 그래가지고 이 언니가 공 갖고 왔다.
아, 진짜?
진짜?
쪼갰어 공.
어디? 어머 어머 어머!
응.
풋살공이네?
근데 침수공이야.
대박.
냄새 좀 냄새 맡았다.
근데 어디서 차?
그래, 어디서 차.
사람이 정말 많은데?
뭐 얼마나 날아가겠니? <laughs> 뭐 지소연도 아닌데.
빵빵 차고 싶다.
너 뻥뻥하면 너가 저기까지 갔다 와야 돼. 이 언니들은 못 가.
피 좀 봐. 무슨 일이니?
못 산다.
살아야지 그래도. 다들 살아.
새로 산 거다. 어쩔래.
나 초록, 나 초록색. 어, 이거 우리도 다르다.
응, 귀여워.
이게 나.
근데 나 요것도 내 스타일이라고 생각해. 나 잘 어울려?
Good? 바꾸자 그래.
안 돼.
이게 더 낮은 모델인데?
그니까 안 된다고.
이게 또 옛날 구모델이에요.
희수야!
희수야!
너구리야!
어? 타란툴라?
너구리 민지 앞에 줘.
음. 다시마 줄게.
야, 다시마 내 거야!
알겠어, 다시마 줄게.
응?
영화 같냐?
야, 냄새가 달라.
아, 진짜?
이게 진짜 치킨이야.
어머, 왜 이렇게 많아?
왜냐고?
잖아.
너네 사이드 하나씩 다 시켰잖아.
그랬나?
왜냐고?
와, 귀엽다.
어머, 와!
되었어?
조심! 조심.
아니, 차가운 거였어. 미안.
아, 뭐야.
<laughs> 뭐야?
너 차가우면 뭐야 이거야!
오.
음.
바삭바삭하지?
내가 진짜 바닥까지 끌고 먹은 소스 이거야.
맞아, 이거 맛있어.
진짜.
아, 맛있다.
맛있지?
약간 이 마늘 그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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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야 이거
음, 맛있다.
거 같아.
야 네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뭐?
통신하지?
감자!
응.
다른 어떤 후레이크 없이 감자!
응. 완전 내 스타일.
감자를 성실하게 튀겼어.
완전 내 스타일.
음.
삶아서 성실하게 튀겼어.
어, 어. 편법이 없어, 지금.
좀.
어.
어. 완전 통신해.
음.
얘들아 콘마요 치즈 이것도 먹을래? 얘, 얘는 약간 콘소.
네.
에이, 에이.
네!
가라.
쟤도 갈길 가는구만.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오고 있었어.
미안해.
보고 있었어.
탐, 어, 탐내고 있었다고.
제법 드시는데요? 열정 씨.
그러게.
잘 먹네?
열정 이씨 드시는데요?
감자,
열정은 없어요. <laughs> 배불러.
감자 맛보더니 약간
제일 작은 거 먹고 있는데.
너무 이쁘게 나온다, 지금. 하늘이랑.
야, 니 완전 지금 뉴, 뉴진스
우와, 청춘.
응.
좋아. 고전지 지금 그림 좋아. 앞서 팍 풀어헤치고. 딱 좋아.
근데 러닝하는데 웃통을 벗었어요.
어?
내가 위에서 보고 어 르세라핌이다 르세라핌 이러면서 했잖아.
저거 배야?
저거 배야?
진짜 허리가 요만해. 근데 이건 다
데뷔하려고.
아, 진짜?
근육이었던 거야.
그, 커, 커 보이는 거죠?
음. 뼈가 하나도 안 커.
하고 있잖아.
<laughs> 얘 노래도 하잖아 요즘에. 데뷔하려고.
맞아, 맞아.
아.
그럼 흉통, 흉통 쓰겠네, 저 작은 가슴으로.
아.
Stay in the middle, like you want it, don't want it, 난 말해줬어.
흉통인데 왜 여기 잡고 해?
관심은 너무 멀어서 복통. 복통.
그냥 아픈 거지.
어, 복통. 치킨은 여기서 좋아하는 거, 그러니까 많이 먹고 안 먹고 떠나서 얘가 제일 좋아하는 것 같고.
어, 맞아.
응.
내가 먼저 치킨 시키자고 말한 적 없는 것 같아.
아, 진짜?
어. 난 잘 안 먹거든, 그런 거.
음. 희수 뭐, 뭐 먹어?
어?
밥에 김치. 밥에 김치?
<laughs> 진짜. 아이고, 잘 먹는다.
일 좋아하는, 먹는 걸 좋아하는데 살이 우찌찌 다 빠졌고.
이 또, 이 기분 탓이야, 얘도.
근육이 빠진 거죠.
이렇게 막 좋아하는 사람들 있으니까 잘 먹지.
음, 나사.
혼자 있으면 먹지도 않더라고.
맞아.
응.
민지야, 현재 각서입니다.
너무 예쁜 거야.
너무 예쁜 거야, 글쎄.
드림카를 타고 달려봐 내 옆자리에 길 속에 모두 앉아.
저희요.
스크류바랑 비비비랑 희수는 캔디바?
캔디바.
어, 종류별로 하나씩. 감사합니다. 희수야 잘 먹을게.
잘 먹을게.
제로야.
비비비?
대단한데?
많다.
안에.
응. 와.
맛있어?
완전 술도 되게 잘 먹는데?
나?
응. 웬일이?
나 원래 잘 먹어.
우리 둘이가 좀 부진하다, 오늘.
응.
나 실망이야, 진짜 둘이. 얘네들 이제 먹장 탈락시키자.
응.
탈락! 탈락!
엥? 이렇게 쉽게요?
예.
그럼 누군데요? 몇, 목장이 저희가 아니라.
나요.
응, 어, 인정.
나 인정? 인정.
진짜 목장임.
근데 너는 한 종류를 오래 먹을 수 있고, 한 여러 종류를 한결같이 계속해서 바꿔가면서 먹을 수 있어.
응.
안 봐?
맘 먹보다?
그래, 그래.
나는 계속 바꿔서 메뉴만 바뀌면 계속 먹을 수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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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먹장.
맞긴 해.
응.
그거 들었어? 잔니가 처음 여기 이제 하말넘많 들어와서 같이 밥 먹을 때 당황했었대.
어. 아니, 밥을 먹는데 난 더 먹어야 되는데 갑자기 숟가락을 놓는 거야. 그래서 어? 여기서 끝이라고? <laughs> 근데 티는 못 내고 나도 그냥 젓가락 놓고 <laughs>
어떡해.
나 그냥 젓가락 놨잖아.
왜 그랬어?
왜 그랬다.
뭐, 폼이 왜 저래?
누가?
멋있게 던져봐. 어우, 엉성해, 엉성해.
와, 저게 뭐야?
오.
아! 오케이.
얘네 꽤 진심으로 하네.
둘이 팔씨름 다시 해봐.
왜?
왜?
이제 좀 달라졌을지도 모르잖아.
둘 중에 누군가 노력을 했으면 달라졌겠지만
달라졌을 것 같아.
<laughs> 크게 달라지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그래? 운동 안 했어?
했겠어?
니 지도 안 해놓고?
그렇구나.
지금 지도 안 해놓고.
나 집에서 열심히 했어.
그래?
근데 왜 이래?
똑같아.
진짜로?
그건 아니지.
아, 진짜, 진짜. 아니야, 똑같아. 현지야.
내가 다리에 비해 팔에 더 있거든.
권현지 진짜 자존심 상해.
아니지. 까봐, 까봐.
아니지.
현지야,
그래도.
똑같아. 아니, 힘 주지 마, 힘 주지 마.
똑같아. 진짜? 아니, 만져봐.
헐! 야, 진짜 카메라에 똑같이 나와.
똑같다니까? 아니, 근데, 아니, 카메라 똑같 아니라 실제로 똑같다고.
권현지 어떡할래? 와, 진짜임.
아니, 만져봐, 솔. 솔 만져봐.
아니, 봐봐. <gasps> 야, 현지야.
똑같지, 똑같지?
너 뭐냐?
아무도 내 기분은 안 챙기는 거지. <laughs> 아무도 내 기분!
아, 미안해.
나를 비교하잖아!
아, 미안해.
나를!
미안해.
근데 그렇게까지 기분 나쁘지 않았어.
어, 미안해. 어, 미안해, 미안해.
어, 괜찮아. 내 기분 나쁘지 않은 나한테 기분이 상해하는 중이었어.
아니야.
나 왜 자존심 상해하지 않는가에 대해서 기분 상해하고 있어.
아니지, 네가 비교군이가 아니고 일 년 전 권현지가 비교군인 거야. 너는, 너는 그대로니까 괜찮아.
맞아.
뭐야?
너는 그대로니까 괜찮다고.
야, 말할수록 기분이 나빠지네. <laughs> 진짜요.
코카콜라 해볼게.
안 똑같아.
아, 다리는 안 똑같다.
아니야, 다리는 아니야.
어, 어.
에이, 비빌 거를.
민지야, 내려.
다리는 아닌 것 같아.
아니야.
민지야, 내려.
너무 이뻐.
슈.
밑 끝에서부터.
우리 카를
달려봐.
넌 나의 옆자리에 앉아.
너무 예쁜 거야, 다리가.
가끔씩 나도 보고 놀라. 어머! 이런 천상의 다리가.
달려서 그래. 나 요즘 달려서 그런가 봐.
난,
쪘는데 너?
왜 너만 빠져?
난 쪘는데?
너 따로 한 번이라도 더 달리는 거야, 쟤들보다?
아, 어!
똑같이 달려?
아니, 똑같이 달리진 않아.
더 달리는 거지?
어, 약간? 근데 그래봤자, 뭐, 한 번?
그렇대.
우리는 왜 안 빠져? 나 진짜 요즘 많이 먹지도 않아.
너네 밖에서 적게 먹고 집에서 존나 먹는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나 안 빠지는데?
밥 안 먹어. 바, 그, 나 집에서 많이 먹지 않아.
진짜?
어.
아침 먹어?
나 남들 안 먹는 데서 존나 먹는데.
안 먹어. 근데 넌 티가 안 난다. <laughs> 숨, 숨은 노력이.
너 왜 티가 안 나지, 진짜?
이런 데 다 있지.
없잖아. 아무것도 없잖아. 여기 다 공간인 거 다 알아.
뭐라?
훈아.
응, 안 아파.
육체미 소동 같다, 오늘. <laughs> 육체미 소동이야.
이렇게 하면 할 수 있지 않아? 뭐? 풋살?
아니, 내가 누차 말하지만 내가 너무 기빨려서 힘들까봐 그래. 소리 지르면서 하니까.
아, 맞아.
안 지울게?
어?
안 지울게.
근데
네.
이렇게 이렇게 어.
내 생각보다 그렇게 하지 않아. 진짜 공 달라고 할 때만 헤이! 할 정도, 그 정도?
맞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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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아니, 피구할 때도 그렇게 소리를 지르면서 하는데 발려고 하고.
피구보다 덜해.
어, 덜해, 덜해. 힘들어, 힘들어서 소리
깍깍이 없어.
근데 당신들이 보여준 영상에서 늘 누군가 소리를 지르던데?
지를 수가 없어. 그거는
리지! 리지! 들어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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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던져! 어디로 던져! 하던데.
무시하면 되는데.
노래 부르는 거야?
더 이상 끊지 않을래. A sweetie day. 너 배운 노래 좀 불러봐.
Without you.
배운 노래 좀 불러봐.
배운 노래? 바람이 분다.
너 이렇게 가르쳤다고 쌤이?
아니?
영상 보고 얼마나 속상하시겠니?
왜 배에 힘주고.
아니야. 나 잘, 거기서만 잘할 수 있어. <laughs> 난 선생님 앞에서만 잘할 수. <laughs> 잘한다.
되게 청아하네.
진심을 담아 부르네.
반전 보이스.
어떤 자식이 내 머리채를 잡고 놓아주지 않습니다.
왜, 왜짜다, 왜쩌.
완전.
어? 나온다.
어, 열창.
아니 너 근데 왜 이렇게 숨을 몰아쉬어? Some people 왜 이렇게 쉬는데?
아이, 숨 쉬는 타이밍이 되게 힘들어.
아 그래?
어.
숨을 너무 몰아쉬지 않아? 귀엽다.
얘들아 정리하자. 다들 인사해.
솔. 어.